수민이.
수민이 서래 빨리 이렇게 서래.
어우, 다리가 뻣뻣해, 쟤 지금. <laughs> 다리가 안 구부러져. 어이, 정수민 꽤 멍청하네. 자, 정수민.
정수미. 어.
와.
세배도 안 하고 가져가냐?
오.
자, 여기 있어.
세배해야지.
받아, 받, 받아야지, 수민아.
세, 아니,
받아, 받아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래.
수민이 어디 있어?
자, 어서.
감사합니다.
여기, 여기.
감사합니다.
오케이. 또.
누구야?
수연이.
수연이? 응, 수연이. 아이고, 아이고. 이게 수연인가 보다. 그래. 어. <laughs> 잘 자라.
어.
다음, 다음, 미니,
그래.
응.
<laughs> 옆으로 가는 거야?
더 이뻐졌어?
<laughs>
응?
수금 수금. 서 있어 앞에.
수고.
준이,
응.
감사합니다.
진우,
준, 진우야?
왜 이렇게,
응, 진우.
왜 이렇게 멋있어졌어?
가만있어, 인줘봐. 어떻게 이상하다. 아니, 아니, 아니.
번지수가 틀린 모양이다.
우리, 어머.
진우.
자,
응.
다음은 주연이.
감사합니다.
음.
감사합니다.
또 울어? 자, 용준이.
영준이, 야, 오랜만에 영준이.
<laughs>
오빠 진짜 오랜만에. 엄청 오랜만이지.
다 이게 설날이면 재미야.
이때 만난 거.
어.
어, 재미고 건강하게 다 이렇게 다 잘
자, 이제 또 한 말, 한마디 해주셔야 되겠죠?
하여간 멋있게 잘하고 일 많이 하고, 어, 많이 하고.
크고 그러니까는 그럼 발전해야 돼, 발전. <laughs> 지금보다 더 발전해야 돼, 내일이.
어, 그럼 최선을, 최선을 다해.
알았지? 발전해야지, 사람은. 어, 짐승하고 다르니까 사람이니까 자꾸 자꾸 발전해야 돼. 알았지? 응.
그래.
첫째는 또 건강해야 되고, 건강해야 모든 거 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오고 가는 길 조심조심해서 넘어지지 않게 하고. 알았지? 할머니같이 자꾸 넘어져. 근데 뼈는 안 부러졌어.
아유, 다행이네.
근데 이거 그 자동문으로 해가지고 조일 대로.